와봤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dining room이 있고, 천장이 있고, 이렇게 kitchen이 있고, 평평한 알버타만 캘거리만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오늘은 캘거리 다운타운에 나왔습니다. 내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슈퍼맨 첫 편인가? 그 영화를 여기 있는 어떤 빌딩에 올라가는 씬을 여기서 찍었다고 했던 얘기가 있었는데, 그만큼 그때는 요 캘거리가 영화도 찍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1.5층이라는 길이 있어. 이게 뭐냐면 겨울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 일반 도로, 이 횡단보도로 이런 데로 걸어갈 수가 없어 갖고 건물 안에서 건물로 저기 지금 정면에 보이는 저 유리로 된 저기에 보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는데, 이게 바로 1.5 로드예요. 그래갖고 모든 건물과 건물이 다 이렇게 이곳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떠날 때보다 확실히 건물들이 많이 늘고 도시도 많이 활기차진 것 같으네요. 지금 평일이고 일하는 시간이라 그런지 지금 점심시간이 끝날 때가 돼가는구나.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은 지금 캘거리 다운타운을 보고 계십니다. 물론 여기도 밴쿠버 다운타운처럼 일방통행이에요. 그래서 잘못 들어가면 뺑뺑 돌아야 돼. 근데 그렇게 하고 또 저쪽 길 가서 한번 또 찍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빌딩들이, 아파트들이 많이 생겼네. 여기 와갖고 빌딩 매니지먼트 할 수 있다고 그러면서 취직이나 한번 해볼까? 뭐 residence들이 많네요. 이런데, 오, 저 아파트는 저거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것도 우리 원래 있었던 건가?
저 앞에 저 높은 거 저거는 분명히 새 거 같으네. 여기도 high-rise 빌딩들이 많이 있네. 내가 여기 와서 resume 내도 취직은 되겠네. <laughs> 그러나 또 가보자고요. 근데 여기는 다운타운에 University of Calgary에서 분점이라고 그래야 돼? 뭐래야 돼? 하여튼 캘거리 대학이 이쪽 시내로 많이 여러 개 건물을 사갖고 나온 건지 렌트를 한 건지 그런 게 보이네요. 대학에 돈이 많아. 이건 주차 빌딩 같고, 이쪽에 노란 것들은 옛날부터 있었지만 이거 허연 거 이거는 좀 하여튼 굉장히 옛날에 있었나. 여기는 다운타운 안에 이렇게 지나가는 train이 있는데 이게 뭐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지는 잘 모르겠네. Sorry. 그런데 특이한 건 뭐 어떤 역사 안으로 들어가서 돈 내고 들어가거나 뭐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사람들이 걸어 다니는 street에 이렇게 기차가 서요. 그러면 그냥 타면 돼. 뭐 표 검사는 뭐 안에서 하겠지 어떻게 누가. 캘거리 명품관 백화점이 있는 몰 4층에 올라왔습니다. 오, 근데 여기에 유명한 대보미안 가든인가 뭐 하여튼 무슨 가든인데 나는 그게 중국 식당 이름인 줄 알고 자꾸 찾아서 데리고 왔더니 잘못 알았어. 그냥 가든이 그냥 가든인 거야. 어쨌든 이곳에 도착해서 좀 돌아다니다 뭐 좀 먹고 우리 저녁 초대를 해주신 분들 만나뵈러 가겠습니다. 캘거리에는 8 Avenue, 8 Avenue, 맞아. 8 Avenue라는 그 길이 있는데 이곳은 계속해서 차 없는 거리예요. 차가 없는 거리고 여기는 이렇게 다운타운의 양쪽에 이렇게 store들이 나와 있고 오늘 날도 좋으니까 오늘 간만에 진짜 여기 캘거리 와서 처음으로 하늘이 저렇게 맑은 걸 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관광지처럼 이렇게 사람들이 돌아다니고 먹을 거 레스토랑도 많고 그런 곳입니다. 여기가 바도 있고 레스토랑도 있고 그리고 길거리 장도 서고 아주 좋아요.
8 Avenue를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저 위에 CN 타워라고, 캘거리에도 CN 타워가 있는데 저곳이 저기 이렇게 가까이 있네요. 아유, 뭐 여기 대낮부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또 있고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또 이런 조형물도 8 Avenue에는 있습니다. 이것으로 다운타운 관광을 마치겠습니다. 캘거리에서 새로운 집을 짓는 곳에 show home이 있다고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dining room이 있고 천정이 있고 이렇게 kitchen이 있고 저렇게
이게 길지?
living room인가 하여튼 뭐 이런 데가 있고 밖에도 멋있네. 천정에 등도 좋은 걸로 해놨네. Master bedroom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화장실. 완전 호텔인데. 2층에 한번 올라가 봅시다. 이게 보너스 그 저기 area라고 하는 거구나.
근데 뭐 52,000불 더 내야 된대. 근데 방도 없어? 방 하나 있다고 했는데? 방이 없는데?
이렇게 해주고 2층에 올라왔는데 이게 이제 patio를 하고 여기 이렇게 간이 주방, 그리고 washroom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52,000불 추가로 하라고 하네요. 여기 2층에서 저쪽 부엌을 내려다보는 view입니다.
글쎄, 이게 1.875 million이라고 그러는데 캘거리에서 이 정도면 비싼 집이긴 한데 뭐 좋기는 한데 어쨌든 이런 집이 2 million 조금 안 됩니다.